자, 그렇지만 그런 말하면 안 되지. 야, 너무 음침하다. 뭐지? 야, 뭘 태웠는데? 미친놈 같다, 진짜. 뭔 소리야? 하, 씨발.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다 기계 설치할게요. 야야야, 울린다. 야, 바로 울린다. 우와. 아, 새끼 사람 죽었다 했는데 미치겠네 또. 자, 일단 여러분들 놔두고 갑니다. 지금 오르골은 계속 돌고 있어요. 야, 오르골 갑자기 고장납시야. 야, 되네. 어? 야, 뭉뭉 소리 들. 오르골도 갑자기 고장나고. 야, 이게 노숙자 있었나. 신문이 여러분들 이천이 년. 야, 이십삼 년 됐다, 여기. 여기 여러분 이십삼 년 됐어, 이십삼 년. 출입문 들어온다, 잠깐만. 들어온다. 야, 들어온다, 출입문으로. 야, 출입문 들어온다. 들어온다. 한 명 아니다. 출입문인데, 앞에. 출입문이잖아. 출입문인데. 어, 잠깐만 있어봐. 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야, 여기. 와, 존나 놀랬네. 천적이야.